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 둘째 주 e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한번 알아볼게요. 매물 접수는 저희 대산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첫 번째 21평형입니다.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전세 시세는 3억 3천만 원입니다. 25평형입니다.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3억 3천에서 3억 4천만 원입니다. 현재 시세는 3억 8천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30평입니다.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전세 시세는 3억 8천에서 4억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34평형입니다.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전세 시세는 3억 9천, 4억입니다. 다음은 금빛 그랑메종 입지환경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금빛 그랑메종은 주변에 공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황송공원, 그리고 해오름공원, 대원공원, 희망대공원 등 산책로가 많아 굉장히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주변 교통편입니다. 금빛 그랑메종은 8호선 단대 오거리역 인근 단지로 강남, 잠실, 판교까지 30분 거리로 실거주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다음은 주변 마트 한번 볼게요. 세이브존 성남점까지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자차로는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학군 정보 한번 살펴볼게요. 단지 내 두 개의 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로 단남초등학교, 금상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단지에 따라 배정되는 것도 확인해 보세요. 그 외에 다양한 학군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